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의 핵심 내용을 쉽고 빠르게 전달해주는 경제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K푸드, 특히 치킨 있잖아요.
네, 그렇죠. 치맥은 뭐 거의 국민 간식이죠.
근데 이게 이제 그냥 먹는 걸 넘어서요. 외국인들한테는 아주 특별한 체험으로 다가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K치킨의 진화라고 할까요?
네, 아주 흥미로운 움직임이에요. 단순히 맛으로만 승부하는 시대를 넘어서 이제는 그 음식을 매개로 한 문화체험 상품으로까지 K푸드 영역이 넓어지고 있는 거죠.
그 중심에 바로 교촌치킨, 그러니까 교촌 F&B가 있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여행 전문 기업인 롯데 JTB와 손을 잡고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K치킨 체험 프로그램을 공동 개발하기로 했다는 소식인데요.
네. 오늘 저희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한번 살펴볼 내용이죠.
네, 이 만남이 과연 K치킨의 세계화, 또 우리 한국 관광에 어떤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요. 교촌 F&B하고 롯데 JTB가 9월 11일, 바로 어제죠.
네, 어제요.
판교 교촌 사옥에서 업무협약 MOU를 체결했어요. 송종화 교촌 대표 부회장하고 박재영 롯데 JTB 대표가 직접 참석해서 좀 무게감을 더했고요.
아, 그냥 실무진 선에서 끝난 게 아니라 대표들이 직접 나섰군요.
네, 그렇죠. 협약의 핵심은 외국인 대상의 체험형 프로그램 개발, 특히 교촌 1991 스쿨 운영 협력에 있다고 하는데요.
교촌 1991 스쿨이요?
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게 뭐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게 중요하죠.
앞으로 3년간 K치킨 세계화를 목표로 하는 중장기적인 협력이라는 거죠.
3년이나요? 와, 이건 정말 장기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뜻이네요.
그렇습니다. 단기 홍보 효과를 넘어서는 거죠. 사실 이 교촌 1991 스쿨이라는 프로그램은요, 이전부터 외국인들 사이에서 아름아름게 반응이 좋았어요.
아, 원래 있던 프로그램이었군요.
네, 치킨을 직접 만들고 포장하는 과정을 체험하는 건데 지난 3월에는 여기에다가 전통주, 그 은하수 막걸리 체험까지 더한 프로그램을 시범 운영했었거든요.
치킨을 막걸리요? 와, 진짜 한국적인데요, 그거.
네, 아주 한국적인 조합이죠.
상상만 해도 재밌는데요. 반응이 좋아서 5월에도 추가로 운영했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외국인들한테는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 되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특별했겠네요.
네, 뭐 상당히 성공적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협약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사업을 좀 확장하려는 거죠.
아하.
송종화 교촌 부회장의 발언이 이번 협력의 방향성을 잘 보여주는데요. 단순한 체험을 넘어 한국 외식 문화를 관광 콘텐츠로 발전시키는 글로벌 전략의 핵심이라고 딱 언급을 했어요.
글로벌 전략의 핵심이라. 표현이 상당히 좀 비장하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아니, 단순히 치킨 만들기 체험이 어떻게 글로벌 전략의 핵심까지 될 수 있을까요?
이게 정말 순수한 문화 교류일까요? 아니면 뭐랄까, 더 영리한 마케팅 전략일까요?
아주 예리한 질문이신데요. 사실 두 가지 측면이 다 있다고 봐야겠죠.
네.
우선 아시다시피 국내 치킨 시장은 거의 포화 상태잖아요.
그렇죠. 경쟁이 정말 치열하죠.
네. 그러니까 해외 시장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야 하는 상황인 거고요. 근데 뭐 전 세계 어딜 가나 맛있는 치킨은 사실 많잖아요.
그쵸. 네, 아주 예리한 질문이신데요. 사실 두 가지 측면이 다 있다고 봐야겠죠.
네.
우선 아시다시피 국내 치킨 시장은 거의 포화 상태잖아요.
그렇죠. 경쟁이 정말 치열하죠.
네. 그러니까 해외 시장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야 하는 상황인 거고요. 근데 뭐 전 세계 어딜 가나 맛있는 치킨은 사실 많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차별화 포인트로 경험하고 문화를 내세우는 겁니다. 그냥 맛있는 치킨을 먹는 걸 넘어서 한국의 식문화를 직접 체험하게 만들어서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또 충성도 높은 고객을 확보하려는 전략인 거죠.
아하. 그러니까 맛 경쟁을 넘어서는 가치 경쟁으로 가려는 시도군요. 음식에다가 스토리를 입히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그리고 여기에 롯데 JTB라는 여행업계 강자와의 파트너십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고요.
네, 그 점이 궁금했어요.
롯데 JTB가 가진 그 광범위한 해외 네트워크, 또 관광상품 기획력 이런 걸 활용해서요. 이 K치킨 문화체험을 아주 매력적인 관광상품으로 딱 포장해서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효과적으로 노출시키겠다는 계산이죠.
아, 단순히 치킨 회사의 노력이 아니라 여행사랑 손잡고 관광 상품으로 제대로 키워보겠다, 이런 큰 그림이었군요.
네, K푸드 대표 주자로서의 입지를 더 공고히 하려는 야심찬 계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실행 계획은 그럼 어떻게 되나요?
네, 일단 교촌 1991 스쿨을 본격적으로 확대 운용할 계획이고요. 당장 9월 24일에 인천 청라 호수공원점에서 첫 프로그램을 시작한다고 해요.
바로 다음 주네요.
네. 그리고 10월에는 외국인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맞춤형 프로그램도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이게 사회 공헌적인 측면까지 고려하는 모습이에요.
오, 단순히 상업적인 목적만이 아니군요.
그렇죠. 확장성과 지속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그런 행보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이 소식을 접하는 저희 독자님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그냥 한 기업의 마케팅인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더 큰 의미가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우선 K푸드가 단순히 먹는 즐거움을 넘어서요, 외국인들이 직접 참여하고 즐기는 경험형 관광 콘텐츠로 진화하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예요.
아, K푸드의 진화.
네. 음식이 문화 외교관 역할을 정말 톡톡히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인 거죠. 이런 시도들이 성공하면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훨씬 더 풍부하고 매력적인 경험을 제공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에 대한 호감도도 높일 수 있겠죠.
듣고 보니 그러네요. 다른 K푸드 브랜드나 뭐 관련 산업에도 시사하는 바가 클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제는 제품 자체의 우수성만큼이나 그 제품을 둘러싼 경험을 어떻게 설계하고 전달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경쟁력이 되는 시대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경험 설계라.
네. 소비자들이 점점 더 특별하고 의미 있는 경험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체험형 콘텐츠 개발은 이제 뭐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될 수도 있어요. 교촌의 사례가 다른 기업들에게도 좋은 영감을 줄 수 있겠죠.
네, 오늘 교촌치킨과 롯데JTB의 협력 소식을 통해서 K치킨의 변신, 나아가 K푸드의 미래 전략까지 좀 엿볼 수 있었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이번 협력은 K치킨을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라 외국인이 직접 참여하고 즐기는 매력적인 문화 관광 상품으로 한 단계 격상시키려는 아주 의미 있는 시도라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독자님들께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어? 어떤 질문인가요?
치킨 만들기 체험 외에요. 우리가 평소에 무심코 즐기는 일상적인 경험 중에 외국인들에게는 아주 특별하고 매력적인 관광 상품이 될 만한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무심코 즐기는 것들.
예를 들면 뭐 동네 골목길 탐방, 아니면 그 포장마차 체험 같은 거요. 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한번 상상해 보시면 어떨까요?
와, 그거 정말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포장마차 체험. 괜찮은데요? 독자분들도 각자의 아이디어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교촌치킨의 K치킨 세계화 체험 프로그램 개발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